한국이 이겼습니다. 그런데도 손에 남은 건 승리의 감동이 아니라 입안 가득한 씁쓸함이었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 바로 다음 날 경남 진주의 실내체육관은 만원 관중의 숨결로 뜨거웠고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은 사 년 만에 일본을 눌렀습니다. 역사적 백오십 번째 맞대결, 풀세트 접전 끝 삼 대 이. 결과만 놓고 보면 교과서에 실어도 될 명승부였죠. 그런데 휘슬이 멎자마자 몰려온 건 환호가 아니었습니다. 이겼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라는 쉽게 말로 옮기기 힘든 당혹감. 네트 터치, 인아웃, 오 세트의 경계선에서 흔들린 장면들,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까지 이어진 판정 논란이 그 감정을 현실로 바꿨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이긴 게 맞나? 라는 질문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으로 돌았고, 그 질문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 한국 스포츠가 어디로 가야 하느냐는 거대한 토론으로 번졌습니다. 문제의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다섯 세트 십일 대 십, 경기의 축이 바뀌는 순간 서브가 라인 바깥으로 빠져나간 듯 보였는데 판정은 인. 코트 안에서는 선수들이 서로의 표정을 확인했고 벤치에선 고개가 갸웃해졌습니다. 일본 선수단은 강하게 항의했지만 사건을 중재할 비디오 판독은 없었고 심판진은 끝내 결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도 애매한 국면에서 가느다란 저울추는 유독 한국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네트 터치가 있었나? 오버네트가 아니었나? 블로커의 손끝이 스친 건가? 흐릿한 순간마다 한국 유리가 여러 번 겹쳐지자 관중석의 열기는 차갑게 식었고 온라인은 순식간에 불이 붙었습니다. 차라리 당당히 지는 게 낫다는 극단적인 코멘트까지 등장할 정도였죠. 흥미로운 건 이 분노가 누군가를 때리기 위한 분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제 한국 스포츠라면 한일전은 무조건 이겨야 한다가 금과옥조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팬들은 결과만 요구하지 않습니다. 과정이 떳떳해야 하고 공정해야 하며 그 안에서 선수들이 성장하길 원합니다. 이겼다는 사실보다 어떻게 이겼는가에 더 민감해졌다는 말이죠. 팬들이 곧장 스포츠윤리센터에 민원을 넣고 공식 조사를 촉구한 것, 우리 팀이 이겼어도 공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수의 공감을 얻은 건 한국 스포츠 소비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증명합니다. 예전엔 국민 감정과 민족주의가 경기의 배경음악이었다면 지금의 배경은 공정성, 투명성, 설명 책임입니다.
팬덤은 전광판의 숫자만 보지 않습니다. 판정의 메커니즘, 운영의 설계, 경기 뒤에 놓인 시스템의 무게까지 들여다봅니다. 진주의 밤이 남긴 숙제는 분명합니다. 첫째, 시스템의 빈칸 채우기. 이번 대회엔 비디오 판독 장치가 없었고 주, 부심 모두 국내 심판이었습니다. 만원 관중, 한일전, 광복 팔십 주년이라는 상징적 맥락이 겹쳐진 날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는 공정성 논란을 불러올 가능성을 스스로 키운 셈입니다. 의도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죠. 애매한 상황을 판독할 기술이 없고 중립성의 방패가 부재하면 심판도 사람인 이상 무의식적 편향에서 완전히 자유롭기 어렵습니다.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국가대표 레벨의 경기에는 최소한의 챌린지 시스템을 깔고 심판 배정은 중립 원칙을 도입하며 판정 프로토콜과 경기 후 브리핑을 의무화하는 것. 보여주는 공정이 신뢰를 만듭니다. 둘째, 커뮤니케이션의 업데이트. 어젯밤 가장 아쉬웠던 대목은 판정 그 자체보다 판정의 이유를 누구도 설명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왜 인이었는지, 왜 오버네트였는지, 왜 항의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는지. 팬들이 납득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설명이 부재하면 남는 건 의심과 냉소뿐입니다. 경기 후 삼 분 브리핑, 핵심 판정, 두세 개에 대한 근거 공개, 공식 채널을 통한 큐 앤 에이. 이런 장치만 있어도 불신의 온도는 빠르게 내려갑니다. 스포츠는 감정의 산업이지만 위기를 풀어내는 언어는 차갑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셋째, 문화의 리셋. 한일전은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오래된 주문은 이제 스스로를 가둡니다. 이겼는데도 부끄럽고 지면 당연히 더 쓰라린 이중에 덧치죠. 선수들에게도 독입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이겨야 한다는 압박은 결국 플레이의 질을 떨어뜨리고 과정의 가치를 훼손합니다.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지면 더 큰 박수를 보내겠다는 팬들의 선언을 한국 스포츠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민족주의의 드라마를 지운 자리에 공정의 서사를 올릴 때 팬덤은 더 깊고 튼튼해집니다. 무엇보다 이 사건은 한국 배구에게 아이러니한 기회를 건넸습니다. 이기는 법만큼이나 중요한 지는 법을 배울 기회. 판정에 의존하지 않고 강해지는 법. 불완전한 시스템 속에서도 품격을 지키는 법. 잘못된 결정 앞에서 어떻게 항의하고 어떻게 수용할지에 대한 팀의 원칙을 세우는 법. 팬들은 이 팀이 다시 일어나길 진심으로 원합니다.
부끄러운 승리보다 당당한 패배가 낫다는 말은 패배주의가 아니라 다음 정당한 승리를 위한 투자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음엔 실력으로 꺾어줘. 우리가 원하는 건 그 그림이야. 혹자는 말할 겁니다. 친선전이잖아. 너무 민감한 거 아니야? 하지만 바로 친선전이기 때문에 더 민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습의 이름으로 흐릿한 흐릿해진 공정은 큰 대회에서 더 큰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시스템은 평시의 습관에서 만들어지고 습관은 작은 경기에서 다져집니다. 오늘의 실수에 눈 감으면 내일의 파문은 더 커집니다. 반대로 오늘 바로 잡으면 내일의 박수는 더 커지죠. 선수들의 표정도 잊기 어렵습니다. 매치 포인트가 넘어온 직후 환호 대신 어딘가 묘하게 굳어있던 눈빛. 이겼는데 마음껏 웃지 못하는 얼굴은 팬들에게 거울처럼 비쳤습니다. 아마 선수들 역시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승리가 두꺼운 느낌표가 아니라 얇은 물음표 위에 서 있다는 것을. 그래서 팬들은 선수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호했고 대신 시스템을 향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질문의 핵심은 하나. 우리가 사랑하는 이 경기 더 정직해질 수 없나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당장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명료합니다. 비디오 판독 도입, 중립심판 배정, 항의 브리핑 절차의 룰화. 이 세 가지가 기본입니다. 여기에 교육의 업데이트를 더해야 합니다. 심판은 기술만큼 심리학을, 코치는 전술만큼 커뮤니케이션을, 선수는 스킬만큼 페어플레이를 훈련해야 합니다. 공정을 가르치는 종목이 되는 것. 그 순간 배구는 단지 승패를 가르는 게임을 넘어 이 사회가 함께 지키고 싶은 문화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팬들을 감독으로 대하는 태도. 한국의 스포츠 팬덤은 이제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 없는 수준의 정보를 소비하고 분석하고 토론합니다. 이들은 단지 티켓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스포츠 생태계를 움직이는 시민입니다. 그 시민에게 경기의 설계를 투명하게 보여주는 것, 의사결정의 배경을 공유하는 것, 자존심이 아니라 신뢰를 세우는 것, 그게 바로 팬 민주주의입니다. 이번 진주 논란에서 팬들이 보여준 성숙함은 한국 스포츠가 다음 스텝으로 나아갈 준비가 끝났음을 알립니다. 이제 남은 건 현장의 결단뿐입니다. 끝으로 이 밤의 의미를 다시 정리합니다. 한국이 일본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그 승리는 우리에게 무엇을 지키며 이길 것인가 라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광복 팔십 주년이라는 상징의 무게는 결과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공정한 과정, 납득 가능한 판정, 선수의 성장을 향한 사회적 합의, 이 퍼즐이 맞춰질 때 비로소 의미가 채워지죠. 팬들은 이미 답을 내렸습니다.
다시 만날 때 진짜로 더 강해진 모습으로. 그 약속을 지키는 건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협회와 연맹, 코칭 스태프와 심판, 그리고 이 스포츠를 사랑하는 시민인 우리까지. 그래서 오늘의 엔딩은 흔한 승리의 함성이 아닙니다. 차분한 다짐입니다. 다음 한일전에서는, 아니 어떤 상대와 만나더라도 결과만큼 과정이 빛나는 밤을 만들자고. 그날 진주의 박수는 부끄러움 없이 끝까지 이어질 겁니다. 그날 선수들의 미소는 주저함이 없을 겁니다. 그날 우리는 숫자와 자부심이 함께 가는 진짜 승리를 얻게 될 겁니다. 이제 코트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질문은 충분히 던졌고 답은 다음 경기에서 쓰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논쟁은 우리 모두의 스포츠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연습이 될 테니까요.